몽대장 서브웨이 간 적 있어요? 아, 당연하지. 나 서브웨이 가봤어. 나 그런 사람이야. 나 이렇게 처음 와본 이런 초보들이랑, 초보들이랑 다르게 이제 막 무슨 빵 원하는지, 야채 다 넣는지 안 넣는지, 데워주는지 그냥 주는지 이런 거 팍팍팍팍 말하고 막, 어? 알바생 편하게. 서브웨이 가서 포스터에 있는 거 가리키면서 그냥 적어주세요 하죠.
Nope.
당신들 딱 알바생이야. 그러면 어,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서브웨이를 먹으러 왔습니다. 저는 에, flatbread 빵으로 꼭 해주시고요. 야채는 정말 많이 좋아해서 최대한 많이 넣어주세요. 특히 양파를요. <laughs> 그리고 소스는 우리 알바생들이 생각하기에 정말 어울린다 생각하는 거 두 개 야무지게 넣어주세요. 라고 하지. 그럼 알바생이 딱 날 보면서 어, 또라이.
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 There goes a sight, there goes a sight.
저는 베라 스무 살 때 먹어봤는데, 아, 역시 진짜 진짜 끼리끼리야. <laughs> 아, 너무 마음에 들어. 음. 그지 그지? 아, 우리 때, 우리 때는 베라가 그렇게 흥하지 않았다니까. 우리가 한 이게 열아홉 살, 스무 살쯤 됐을 때 다들 먹어보고 그런 거지. 서브웨이도 안 가봤어요? 내일 가봐요, 갈치님. 저도 맘스터치 스물네 살에 처음 가봤어요. 여러분이 알려줘가지고. 제가 서브웨이 알려줄게요. 서브웨이 가가지고, 음, 몰라도 부끄러운 거 아니에요. 네. 알아가면 되는 거예요. 모르면 모른다고 알바생한테 오늘 처음 왔다고, 네, 말을 하세요. 추천해달라고. 서브웨이는 <laughs> 지하철 아니야? 그것도 맞아. 그것도 맞는데 유명한 샌드위치 집이 있어. 주문 알려주세요. 어떻게 하는지. 저는 빵을 flatbread 아니면 안 먹어요. 그게 제일 맛있던데. 음, 찹찹찹 이렇게 식감이 좋던데. 묻는 거 많다는데 어떻게 합니까? 일단은 이걸 물어볼 거야. 빵 뭐 선택하실 거예요? 그러면은 빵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본인이 먹고 싶은 걸 선택하세요. 근데 보통 화이트 브레드 많이 한대요. 그냥 그 있어요. 이게 첫 번째 있는 거. 아니 만약에 모르겠다 그러면은 그냥 제일 많이 팔리는 걸로 해주세요. 이렇게 말을 하세요. 아시겠어요? 이게 무적의 대답이에요. 그럼 이제 야채 안 드시는 거 있으세요? 그런단 말이에요. 그러면 보통 올리브 있고 양파 있고 뭐 토마토 막 할라피뇨 있는데 만약에 못 먹는 게 없다 그러면은 그냥 아니요 없어요 하면 되고, 만약에 뭐, 뭐 싫어하시는 거 있으면은 뭐 올리브는 빼주세요 하시면 돼요. 아시겠어요? 아시겠어요? 네네, 잘 따라오셨어요. 그리고 이제 소스를 물어보실 거예요. 그러면은 소스 이제 인터넷에 검색하면은 어떤 거는 어떤 게 잘 어울리고 맛있다 이게 다 나오는데 그거 알바생들이 다 알고 있던데, 그래서 어, 어울리는 걸로 해주세요 이러면은 적절한 거 이렇게 해줘요. 세트는 샌드위치 하나에 콜라 하나에 쿠키 주거든? 천오백 원 추가하면. 그러니까 세트로 먹어. 쿠키 짱 맛있어. 마카다미아 쿠키로 먹어. 마카다미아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. 근데 쿠키 안 먹은 지 오래돼서 모르겠다. 꽁트처럼 우리가 알바생으로 보고 주문해봐요. 아, 저는요 일단 flatbread로 해주시고요. <laughs> 아, 너무 설렜다. 그리고 비엘티, 비엘티로 해주세요. 네. 햄.
죄송합니다. 진짜 안 놔둘게요. 아, 너무 죄송해요. 어, 진짜. 이거 책상 층이 안 돼요. 아시겠어요? 진짜 죄송합니다. 네. 알바생님 죄송해요. 그냥 아무거나 주세요. <laughs>